안녕하세요, 수박피입니다. 구 주차 식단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월 칠일입니다. 어, 이날은 아침에 토마토를 먹어서 어, 칼로리가 전체적으로 좀 낮아요. 점심에는 닭가슴살 구이를 해서 먹었고요. 저녁은 낙지볶음, 낙지볶음 먹었는데 치즈 뿌려서 먹었는데 양을 되게 적게 먹었어요. 한 접시 정도 먹어가지고 조금 그래서 칼로리가 적고요. 오월 팔일입니다. 어, 감동란 한 개 아침에 먹었고요. 또 한식뷔페 또 갔는데 어, 요 정도 먹었습니다. 요 정도 먹어서 거의 다 먹었어요. 그리고 저녁에 삼겹살 구이 오십 그램 먹었습니다. 그리고 간식들 요거트랑 요구르트 챙겨 먹었고요. 오월 구일입니다. 닭가슴살 가공품 오랜만에 먹었어요. 닭가슴살 소세지 먹었고 점심에 또 한식뷔페 또 갔는데요. 아, 민망하네요. 네, 요것도 먹었고요. 저녁에는 요거는, 어, 뼈해장국, 제가 뼈해장국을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많이 좋아해서 자주 먹고 있어요. 요거 또 살만 발라서 먹었어요. 그리고 간식은 수박도 먹고 요거트랑 요구르트도 먹었습니다. 아, 맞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단백질이 몇 그램 나오냐면 육십 그램 나오네요. 이렇게 해서. 그리고 오월 십일일인데요. 또 뼈해장국 남은 거 또 먹었고 점심에 닭가슴살 구워서 먹었고요. 삼겹살도 옆에 조금 같이 구워서 먹었어요. 그리고 저녁 때, 어, 요번에 갈비 천왕 그 리뷰하면서 먹었어요. 이거 백이십팔 그램 먹었고 간식류도 먹었는데 칼로리가 왜 높게 나왔을까요? 너무 높게 나왔는데 아마도 이 삼겹살을 같이 구워 먹고 역시 외식 짱인 것 같아요. 근데 단백질이 되게 많으니까 합격. 오월 십일, 오월 십일일인데요. 일단 갈비천왕 두 번 짬 처리했어요. 다 먹어야 되니까요. 그리고 아, 이날 대박인데 저녁에 족발을 시켜 먹었어요. 족발 백 그램이랑 컵누들 우동이랑 갈비천왕 또 남은 거 또 먹어서 어, 저녁에 아주 폭식을 하고 잤습니다. 간식도 빼놓을 수 없죠. 그래서 천이백 칼로리 아주 대단하게 먹었습니다. 단백질 백 그램이나 먹었다고 나오네요. 대단합니다. 탄수화물 지방도 대단합니다. 오월 십이일입니다. <laughs> 네, 족발 세 번 먹었어요. 어, 단백질 좋고요. 오월 십삼일입니다. 어, 아침에 오늘 이거 이렇게는 좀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김이랑 사조참치 캔 하나 따가지고 조그만 거 먹었어요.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지방이 많은데 사실상 여기 참치 안에 있는 지방은 많이 안 먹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것보단 지방을 좀 덜 먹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. 기름 좀 많이 버렸거든요. 아무튼 아침 이렇게 먹었고요. 점심 쭈꾸미 볶음 백 그램 먹고 또 저녁 때도 쭈꾸미 볶음 백 그램. 아, 그리고 대박인 게 제가 어제 진짜 처음으로 수술하고 처음으로 만두를 먹었어요. 네 개. 찐만두. 와, 진짜 맛있는데 어, 먹을 때마다 이 밀가루가 많이 씹히니까 되게 좀 가슴 많이 답답하더라고요. 솔직히 만두 두 개까지만 맛있고 나머지 두 개는 좀 억지로 먹었지만 맛있었다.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아, 네, 이렇게 보셨고요. 아, 일단은 제가 이번 주에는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솔직히 족발, 뭐 그냥 뼈해장국, 뭐 컵누들 천이백 칼로리 아주 미친 듯이 먹었는데, 아, 일단 또 그래프 한번 보러 가실게요.
전 좀 맞아야 해요.
네, 그래프입니다. 일단은 요거 숫자 먼저 보시면 오월 이때부터인가? 요건데, 일단은 제가 정체기라고도 말하기 좀 민망한 게 제가 좀 이번 주에 또 많이 먹어가지고 솔직히 정체기인 걸 저도 알았거든요. 알아가지고 솔직히 포기한 마음도 있었는데 일단은 백이 킬로그램 요 몸무게를 왔다 갔다 하면서 거의 빠지지를 않고 있어요. 족발이랑 뭐 이런 거 많이 먹어가지고 그랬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번 주는 거의 백이 킬로그램에서 놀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선을 좀 지우고 보면은 여기부터 보시면 되는데, 어, 완전 평면이죠. 완전 평면이고 요렇게 내려갔다가 정체 내려가고 살짝 정체 내려가면서 정체. 네, 확실히 계단 모양으로 확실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좀 빡센 정체가 되지 않을까. 이렇게 똑같이 맛있는 거 다 먹고 돌아다니다간 어, 정체기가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. 좀 주의를 해야겠다고 어, 다짐을 해봅니다. 네, 이번 주는 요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다음 주엔 좀 더 식이를 쪼여가지고 정체 풀려서 좀 내려가는 그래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